안녕하세요, 뽕실입니다. 오늘 원래 열한 시 반쯤에 싱가포르 가는 비행기였는데 갑자기 여덟 시 넘어서 연락이 온 거예요. 오늘 비행기 밀린다고. 그래서 두 시 반 비행기로 <laughs> 바뀌었어서 저희가 공항에서 이렇게 놀게 됐네요. <laughs> 근데 이렇게 늦게까지 밀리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참 당황스럽긴 해요. 근데 공항에 밀린 덕분에 저희가 바우처 받아가지고 여기서 만 원 쓸 수 있거든요. 인당 만 원씩 해서 총 이만 원. 오늘 김도령과 함께 여행을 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입수, 입국 수속을 다 끝내고 밥 먹으러 왔는데 이걸 받았거든요. 이 바우처를 근데 쓰는 걸 깜빡해가지고 결국 카드 결제했지 뭐예요. 일단 이따가 카페나 아니면 빵이나 이런 거 디저트류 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까먹을 수 있었을까? 이 꿀 만 원을 받았는데. <laughs> 제가 주문한 음식은 짜장면입니다. 맛있겠죠? 김도령이 주문한 김치찌개 미쳤다. 냄새가 진짜 좋아요. 푸드코트에 있는 짜장면은 추천은 아닙니다. 항공 지연으로 받은 것들 한번 소개해볼게요. 이건 김도령이 주문한 카페 모카. 이거는 제가 주문한 카페 모카 blended. 그리고 쿠키, 물 이렇게 해가지고 만 구천육백 원으로 아주 알뜰하게 사용했습니다. 어때요? <laughs> 웃기다. 한번 편하게 갈 수 갈 수 있겠지? 편하게 갈 수 있을까요? 지금 이 창문 때문에 밤인 줄 알았는데 해가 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버튼을 발견했거든요. 이 버튼 누르면 환해져요. 보세요. 나만 이거 이제 알았어? 이렇게 버튼 눌러서 제일 환하게 하면 오, 환해졌어 진짜. 이게 그냥 어두운 창문 지금 완전 차이 심하죠? 신기합니다. 저희는 도착했습니다. 싱가포르 입국 심사가 진짜 너무너무 간단해서 좀 깜짝 놀랐어요. 진짜 간단하고 완전 쾌적하게 잘 돼 있고 깨끗하고 화장실도 좋았어. 완전 만족스럽습니다. 이제 짐을 찾으러 가볼까요? 저희는 비행기 내려서 터미널 쓰리로 왔고 그다음에 이제 지하철 타는 데로 가고 있어요. 터미널 쓰리로 와야 지하철을 탈 수 있는 것 같아서 여기로 왔어요. 아니 분명 인천에 여덟, 아홉 시에 도착했는데 여기에는 밤 여덟 시에 도착했어요. 아, 고생이다 고생이야. 와, 여기 에스컬레이터 진짜 빨라.
두 배속 아니야?
오, 오, 진짜 빨라.
이게 체감이 안 되는데? 분명 밤에는 쌀쌀하다고 했단 말이야. 근데 하나도 안 쌀쌀해. <laughs> 긴팔 꼭 챙겨야 된다 그래서 혹시 몰라서 바람막이도 챙겨왔는데 안 쌀쌀해.
아니야.
싱가포르 숙박비가 진짜 비싸가지고 저희가 이 박은 주말, 오늘 토요일이거든요. 토요일, 일요일 이 박은 게스트하우스 혼성 도미토리 룸으로 예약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다 도착했어요. 저희가 묵는 숙소입니다. 여기가 김도령 자리고요. 여기 드라이기 있고요. 공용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있고요. 와이파이 있고요. 이렇게 짐을 여기에다 모아놔요. 특이하죠? 제 짐은 락이 안 잠기는 모델인데. 저희가 처음으로 정한 식당은 더 어퍼룸. 사람이 한 명도 없는데?
먹어도 되나?
Excuse me. Excuse me. Thank you.
Uh, just drinks only because the kitchen is closed. Kitchen is closed.
Sorry?
The kitchen is closed, so we only have drinks.
아, yeah. 많이, many have drinks래. 볼게요.
네.
멘타, mentaiko and 바비큐 파스타.
어.
Yeah.
Yes. 위 먼저 할래?
No, no, no. We have no food. I told you the kitchen is closed.
아.
Only drinks.
아, only drink?
Only drinks?
Yes.
아, okay.
<laughs> There's no, I got no chef.
I'm sorry.
Kitchen closed. <laughs>
Ah, okay, okay. I understand.
Uh, it's okay.
I'm sorry.
Sorry. <laughs> Uh, you want to eat?
Ah, no, no, no. Thank you.
Ah? Ah, yeah.
<laughs>
Sorry, sorry. It's okay.
Thank you. 열려있는 데가 없어서 제, 저희가 햄버거 결국 주문했어요. 오빠는 와퍼, 저는 짱류.
뭐야?
뭐야?
베이컨 같은데? 베이컨이 <laughs> 굳었어. Overcooking 됐어.
이게 씹히지가 않아. 껌이야, 껌.
버려.
네? 이건 베이컨이 아니라
베이컨인데 건?
튀김지포. 거의 그 수준인데? 충격적.
매콤 괜찮을라.
편의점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고민. 이 점보라면이 만 육천 원 정도 하네. 까르보불닭 사천 원.
Made in Korea.
<laughs> 신라면은 작은 컵이 이 점 팔,
국뽕이 차오른다.
큰 게 삼 점 일.
와, 진짜 비싸다.
저는 밤새 너무 추웠고 그 다음에 너무너무 시끄러워서 귀마개를 꼈는데도 너무너무 시끄러웠어요. 새벽에 어떤 한 분들이 엄청 대화를 여기서 했는데 여기가 방이랑 가까워가지고 진짜 아, 한 몇 시쯤인지 모르겠는데 엄청 시간이 지난 다음에 좀 나아졌거든요.
뭔가 여기서 다들 맨발로 다니길래 저도 맨발로 다니는데 김도령은 신발을 신었네. 오늘은 둘째 날이고요. 저희는 유니버설 스튜디오로 가고 있어요. 원래는 센토사섬까지 가는 케이블카를 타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오늘 운행 안 한다고 해서 가는 길이 있나 봐요. 그래서 걸어가는 중입니다. 사람들이 가는 길로 그냥 쭉 따라가면 도착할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많거든요. 뭔가 여기 되게 맛있어 보여요. 근데 난 배가 안 고파. 진짜 한입거리다. 이 한입거리 컵케이크 오천 원! 비싸다. 갑시다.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겠죠?
만 원, 구천 원인데?
젤라또. 한 컵에?
어,
스몰에? 스몰이 어, 무슨 컵일까? 헉! 스몰이 보이시나요? 저렇게 작은데 만 원? 못 먹겠다.
난 먹을래.
굶어. 음.
맛있어?
음. 이 텅텅 비어있는 줄 바로 패스 패스. 피라미드 미쳤어. 와, 진짜 멋있다. 내가 꼭 가보고 싶었던 나라 중에서 이집트가 있는데. 열두 시, 한 시 이렇게 두 시간 정도 있었는데 네 개 닫고 두 시간에 네 개면은 줄 진짜 없고 줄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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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일요일이라서 줄 진짜 많을까봐 걱정했는데 그 정도 아니고 사람이 진짜 없고 한산하고 그다음 여기에 포토 스팟들이 많고 그다음에 사람이 직접 그 해가지고 찍어주시는 것도 많아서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바로 주십니다. 저는 버터커, 버터치킨 골랐고 좀 더 무난한 거.
로스트 치킨.
이게 감자는 생각보다 매워요.
맵찔이는 매워할 것 같은데. 뭔가 기대를 하나도 안 하고 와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지금 매우 만족스럽고요. 밥 빼고는 다 마이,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 어때?
Amazing.
와우. 동물원이구나? 가짜 동물원.
이 아프리카 안 가도 되겠네.
아, <laughs>
세렝게티 안 가도 되겠네.
여기도 충분해.
어.
여기로 들어가면 있는 어트랙션 있거든요. 그게 완전 팬티까지 싹 다 적시니까 조심하세요. 어, 아니네. 장화신은 고양이였네. 오늘도 열일하는 김도령. 뭔가 되게 예쁘게 잘 꾸며져 있는데 좀 더 구경하면서 봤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너무 더워서 햇빛이 아주 땡볕이고 그늘이 없어서 못 다니겠어요. 이제 나가는 길로 나가봅시다. 저희는 Wings of Time 보려고 했는데 시간이 약간 떠가지고 beach 쪽으로 왔거든요. 근데 이 안에서 train은 무료인가 봐요. 그냥 카드 꺼냈는데 그런 거 없이 왔습니다. 바로 그냥 타면 돼요. 오리? 오, 뭔가 좀 징그러워. 발만 한번 담가볼까? 제가 갖고 있었던 이런 뭐라 바람막이 깔고 앉았어요. 앉아야 될 것 같아요. beach towel이 없으니 아주 똑똑하지. 꽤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으로 들어왔어요. 이게 salmon biryani라고 했고요. 아마 얘가 salmon인 것 같죠? 난이랑 같이 나오네. 어떻게 먹는 건지 모르겠어. 이게 chili crab biryani? 아, 링기, 링니, linguine. Wings of Time을 보라고 도착했고요. 시간에 딱 맞춰서 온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살짝 늦을까봐 초조했는데.
Boy.
와우.
I need a moment. Let's start from the beginning of the song. So, one, two, one, two, three, four.
사십오 센트? 잠깐만. 겁나 싼데? 충격이다. 여기는 이렇게 거의 모든 신호등에, 제가 지금까지 본 모든 신호등에 있거든요. 버튼을 누르면 이 신호가 파랗게 변한다고 합니다.
가자, 가자, 가자.
그래서 저희는 이제 거의 도착하면 계속 누르고 있어요. 어? 바뀐 지 꽤 됐나 보네?
어.
후다다다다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드디어 게스트하우스에서 그냥 일반 호텔로 짐을 옮기는 날입니다. 그래서 숙소를 옮기려고 하고 있고요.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여기에 해, 자전거 타고 왔거든요. 근데 자전거가 하, 생각보다 별로 놓여있는 데가 없어가지고 좀 많이 찾았어요. 오히려 자전거 타고 오는 게 더 힘들었을지도. 그래도 전 즐거웠습니다. 여기에 지쳐서 걸어오는 김도령이 보이시나요? 저보다 더위에 훨씬 취약하기 때문에 지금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저희가 주문한 케사 차케티아오 이런 음식입니다.
샤케티아오.
맛있겠죠? 먹어봅시다. 그다음 랍스터 락사 먹어볼게요. 저는 랍스터 락사. 오, 면이 들어있어요. I love 면. 면은 처음 보는 것 같아. 이런 면. 살짝 느끼한 국물이랑 이런 게 더 맛있어. 면은 뭔가 특이한 식감이야. 카페에 지금 왔거든요. 카페 왔다가 세 시에 포트캐닝 공원을 가기로 했는데 그걸 삭제시키고 한숨 잤다가 저녁을 힘차게 다닐까. 어때? 그리고 김도령이 지금 너무 더워서 정신을 못 차려서 공원에 가도 제대로 못 볼 수도 있어요. 이런 view입니다. 숙소에서 진짜 완전 꿀잠 자고 스케줄 하나는 없었습니다. 지금 또 저녁 먹으러 가요. 뭔가 먹은 기억밖에 없지만 또 먹으러 갑니다. 뭔가 배가 고파. 저희는 송파 바쿠테 왔고요. 지금 저희가 세 번째 손님이에요. 대기 삼 번. 근데 여섯 시쯤 됐습니다. 줄 안 서고 싶으면은 다섯 시 반쯤 오시면 줄 안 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큐알코드도 오더하면 돼가지고 사진도 다 나와서 주문하기는 쉬운 것 같아요. 아, thank you. 저희가 주문한 바쿠테랑 네, 무언가 나왔습니다. 근데 저희가 밥을 안 시켰는데 다른 분들은 다 밥을 따로 시켜서 먹고 있는 것 같아서 밥을 추가로 주문했어요. 어? 밥이 나왔어요. 근데 향, 향신료 향이 나. 뭐가 그냥 일반 갈비탕이에요. 저는 제가 향신료를 진짜 못 먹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김도령은 그냥 최 약재고 제가 엄청 잘 먹고 있어요, 지금.
맛있어.
맛있어? 이건 괜찮아, 향?
내가 일 등이다.
이거 왠지 고수겠지?
음,
아, 아 고수야, 고수야. 이건 빼.
맛있다.
이것도 향이 나긴 하는데
세지 않아.
이거는 honey 레몬. 생각보다 레몬 향보다
꿀향 많이 나네.
꿀향이 더 많이 나. 여기 온 처음으로 다 부셨습니다. 한국인 호불호 없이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강가에 왔는데 여기가 훨씬 훨씬 시원해요. 뭔가 저 위에서 여기로 왔는데 여기가 훨씬 시원하고 바람도 많이 불고 덜 습한 것 같은 건 기분 탓일까? 예쁘죠?
뭐 하나만 사면 안 되나? 어, 먹고 싶은데? 마시고 싶.
뭐를? 오, 예쁜데? 저 머라이언도 볼 수 있습니다. 내일인가? 모레 보, 아, 모레 보러 가기로 했는데 마지막 날. 미리 보네요. 저희는 오렌지 착즙 주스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달러래요.
짠다.
껍질까지 짜지는 거야? 껍질까지 착즙된 게 분명합니다. 엄청 셔. 음, 껍질 향이 나.
맛있어?
맛있어. 뭘까? 이렇게 길을 따라서 가면 애플이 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어떻게 이런 데다 애플을 만들었을까? 저희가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애플에서 시간을 많이 뺏겨가지고 후다닥 가는 중이에요. 다들 이렇게 그냥 아무데나 자리에 앉아서 쇼를 준비하길래 저도 그냥 아무데나 앉았습니다. 우와! 자전거를 타고 숙소로 돌아가 볼게요. 재밌겠죠? 자전거 타고 길도 해먹여 해서 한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저희는 온- 지금 편의점 가서 뭐 가, 과자랑 음료수랑 사서 먹을게요.